두 번째로 좀 이렇게 제가 나누고 싶은 것은 이 우리 겨울 사역, 특히 이게 말씀잔치 또 영어 캠프를 통해서 어, 영어 캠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게 선교회에 우리 다윗의물맷돌 선교회에 어, 세워주실 어떤 비전을 이렇게 보여주신 부분들 한 가지 좀 더 나누고 싶어요. 어, 물론 어, 요 부분들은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말씀잔치와 또 영어 캠프를 통해서 어, 이게 겨울 사역과 더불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선교회 가운데 어떤 세우실 어떤 그런 비전들을 또 이렇게 어, 세우실 어떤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부분들이 있는데, 어, 요거는 제가 이렇게 몇 주 전에 우리 그 간사에서 또 간사님들하고 또 이렇게 간사회 때 좀 많이 나눴었어요. 예, 좀 나눴는데 그때 이렇게 참석을 못하신 분들도 있고, 어, 또 그리고 어, 이 주님이 주신 비전을 공식적으로 또 이게 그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또 이렇게 듣고 계실 우리 회원님, 회원님들과 또 우리, 어, 이게 우리 어, 이야기를 못 들은 분들도 이렇게 좀 어, 같이 나누고 싶고, 또 이게 공식적으로 선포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이 부분을 좀 다시, 어, 그런 차원에서 다시 한번 좀 나누고 싶은데, 이번에 이런 겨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선교회 가운데, 어, 몇 가지 일들을 세우실 거예요. 예, 몇 가지 일들을 세우실 건데, 어, 그것은 첫 번째로 세우실 일들이 어떤 것이라고 주님 마음 주셨는가 하면, <clears throat> 이번에 이 겨울, 어, 말씀잔치와 또 이 영어 캠프를 통해서 우리 땅, 그러니까 우리 땅이라고 말하면 우리 선교회의 어떤, 어, 믿음의 영역들이겠죠. 우리 땅에, 어, 우리 텃밭에 이게 곡식들이 싹들이 자라나는 어떤, 예, 곡식들이 싹들이 자라나는 어떤 그런 시간들이 될 거라는 거예요. 예, 우리 터전에 있는 곡식들이 씨를 뿌리는 사역이 될 거고, 그 곡식들이 싹들이 자라나는 시간들이 될 거예요. 근데 그 나중에 그 곡식들이, 어, 그 묘목들이 세워져 가지고 나중에 추수할 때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번 겨울 사역이 그런 곡식들이 싹들이 자라나는 우리 땅에서, 어, 땅에서 그 곡식들이 싹들이 자라나는 어떤 그런, 어, 사역들이 될 것이다 하는 그런 마음을 먼저 주셨어요. 그런데 그리고 두 번째는 뭔가 하면, 이 곡식들이 그 묘목들이 이렇게 자라나는데 그것을 잘라먹는, 그것을 이렇게 잘라버리려고 잘라먹는 어떤 그런 나쁜 조류, 조류들이 막 이렇게 그걸 이렇게 막 이게 와서 이렇게 그걸 그 밭을 헤집고 막 잘라버릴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나쁜 조류들을 제가 전에도 나눴지만은 제가 쫓아내 버릴, 쫓아, 예, 쫓, 내, 내쫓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게 돌을 잘 못 던지거든요. 근데 이 돌을 던지는데 던지는 돌마다 그 조류들이 그냥 모가지가 뚝뚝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예, 다윗이 물, 우리, 우리 선교의 이름이 다윗이 물맷돌이잖아요. 다윗이, 근데 내가 그걸 딱 주님 보여주는 걸 보면, 야, 이 다윗이 이렇게 뭔가 정말 이렇게 훈련이 잘 돼서 이렇게 한 것도 있겠지만은, 이거는 그냥 이게 그 요즘에 그 손흥민이 그 이렇게 골을 넣는 게 그냥 그 감이 있잖아요. 이게 확 들어가는. 아니 이게 던지니까 그냥 들어가 맞는 거예요. 이게 던지니까 그냥 들어가 맞는 거예요. 백발백중으로 들어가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밭에 와서 그, 아, 우리 밭에서 자라나는 어떤 그 곡식들을 쪼아 먹으려고 하는 그 나쁜 조류들을 우리가 돌로 던져서 그 쫓아버릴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떤 이 사역을 세우면서 어떤 영적 싸움들이 없을 수는 없는데 분명한 어떤 그런 것들이 일어날 건데 우리가 그것을 능히 쫓아낼 수 있을 거라는 거예요. 능히 쫓아낼 수 있을 거예요. 그런 마음을 좀 이렇게, 어, 주시더라고요. <clears throat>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이게, 어, 이, 이, 그 코로나도 이 중에 한 가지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이 이걸 어떻게 우리한테, 우리 여름에도 하나님이 그걸 물리쳐 주셨잖아요. 아주 하나님이 정말 놀라운 섭리들을 그, 그, 그 가운데 우리 또 이 코로나도 어떻게 하나님이 피해가게 하실지 그걸 또 한번 또 경험하는 어떤 그런, 어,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어, 됩니다. 어, 우리가 여러 영적 싸움이 분명히 앞으로 계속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미 승리는 보장이 되어 있어요. 이미 승리는 보장이 되어 있다는 걸 우리가 끝까지 견디고, 어, 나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어, 이렇게 좀 나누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세 번째는 또 주셨던 마음이 뭔가 하면 하나님 이게 장소를 옮기게 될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번에 이, 어, 여름, 어, 캠프 때 얼마나 이렇게 장소가 없어서 확 정전근근하면서 다녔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여기를 주신 것만 해도 은혜의 장소인데, 근데 이 장소를 옮기게 해주실 거라는 거예요. 그 장소를 옮기게 해주시는데 그 열쇠도 저한테 주셨어요. 열쇠 주셨는데 그 장소를 옮기는데 옮긴다고 했을 때 여러분은 뭐 어떤 것들을 이렇게 생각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장소의 위치는 알려주셨어요. 영적인 위치. 그게 뭔가 하면 이 북한 선교라는 동네가 있잖아요. 지금 바닥 있잖아요. 그게 본 중심으로 들어갈 거라는 거예요. 중심으로. 우리 지금 다윗의 물맷돌 선교회가 이게 뭐 어디 아는 팀도 없어요. 예, 아주 이게 아웃사이드에서 그냥 뭐 몇 명이 안 되는 어떤 그런, 어, 사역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 북한 선교의 본진에 들어가서 그 본진을 영적으로 이끌어내는, 이 통일 선교 가운데, 이 통일 시대 선교 가운데 영적으로 이끌어내는 어떤 그러한 본진으로 들어갈 거라는 그러한 장소 이동이라는 거예요. 첫째는 첫째는 그거라는 거예요. 어떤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리고 어, 이 장소가 이동이 되긴 하는데 또 그것이 뭔가 하면 그 장소를 이동하면서 하나님 집이 더 강력하게 세워질 건데 그 하나님의 집을 세우는 일꾼들을 보내주실 것 같아요. 이 부분 제가 나누지 않았는데 어, 이게 젊은 일꾼들이 막 몰려오더라고요.
예. 우리 지금 여기 몇 명이 앉아, 앉아 있지 않지만은 이 젊은 일꾼들을 하나님 보내주실 거라는, 그 일할 그 어, 집을 세우는, 옮기는 집을 세우는 젊은 일꾼들을 하나님 보내주실 거라는, 어, 이렇게 충분한 일꾼들을 보내주실 거라는 그런 마음을 주셨고, 그리고 또 다음에 어떤 부분을 주셨는가 하면 이 세 개의 세 개의 이게 고깃대가 어마어마하게 무리져 있는 고깃대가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어떤 양어장을 세 개 보여주셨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세계의 어마어마한 그 영혼들을 이렇게 돌보는 세계의 막 공동체를 운영하는 어떤 그런 어, 선교팀으로 세우실 거라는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 이게 그 어떤 공동체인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분명히 어떤 그런 것들을 어, 이렇게 계속 세워주실 거다 하는 어떤 그런 마음들을 어, 주셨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이 약속의 땅을 향해서 계속해서 우리 전진 나갑시다. 어, 주님이 어, 세우실 겁니다. 음. 아, 요걸 어, 또 좀 이렇게 나누게 되고요.